이번 한 주간이 우리가 축복송도 하고 또 성탄의 귀한 축복의 기쁨을 나누는 주간이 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냥 성탄의 분위기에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에 태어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태어나실 뿐만 아니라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을 설명을 합니다. 우리 15절 같이 한번 볼까요? 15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자, 오늘 이 말씀의 첫 번째 배경은 천사들이 떠나고 난 다음의 사건입니다. 천사들이 와서 무엇을 했습니까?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보면 천사들이 와서 했던 것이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지금 그 양떼를 치고 있었던 이 목자들에게 한밤중에 천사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한테 전하겠다. 너희가 평생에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기쁨의 소식을 내가 너한테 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하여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구주가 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러면 과연 그 구주가 누구시냐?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그 찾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죠. 그게 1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축을 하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구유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양치고 뭐 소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그런 집집마다 다 있지만 아무리 집집마다 구유가 다 있어도 그 구유에 아이를 놓이는 집은 없습니다. 비위생적이고 냄새나고 거기서 도저히 아이를 거기서 낳을 수도 없고 키울 수도 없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천사가 와서 무슨 말을 합니까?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 그런데 누가 구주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구유에 지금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가 있을 거다. 그 아이를 찾아보면 그가 바로 구주다 라고 가르쳐줍니다. 그 말을 하고 난 다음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하고 난 다음에 천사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사가 떠나고 난 후에의 사건입니다. 자, 이처럼 귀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목자들이 지금 하는 말들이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가서 보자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믿음이 없으면 절대 하나님 나라에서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법칙이 뭡니까? 천사들이 지금 말을 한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어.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면 그가 바로 구주야 라고 하는 기가 막힌 소식을 전해줬어요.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그들이 뭐라고 반응하죠? 야, 가서 보자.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말합니까? 예배가 끝났어요. 설교가 끝났어요. 그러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 그 말씀 내 마음에 와서 닿질 않아. 지금 이 목자들에게 과연 천사들의 이 말이 마음에 와서 닿을까요? 너희 평생에 들어본 적이 없는, 아니 인류 전체가 들어본 적이 없는 기가 막힌 기쁜 소식 너한테 줄 거야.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어. 아니 그런 소식을 나 같은 자에게, 목자 같은 천민에게 마음에 와서 닿지가 않아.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잠깐의 귀한 뭐 어떤 따뜻한 무엇인가가 필요하지, 아 그런 어마어마한 소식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었겠죠. 우린 뭐라고 말할까요? 마음에 와서 닿지가 않아요. 우린 뭐라고 말할까요? 아, 그거 과연 그런 일이 생길까? 아, 내 상식에 맞지가 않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말도 안 돼요. 어떤 반응일까요? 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아, 지금 양떼들이 있는데 이 밤에 짐승들이 와서 들끓어서 우리 양떼들 잡아먹을 수 있는데 어떻게 이 밤에 가? 내 한계 속에 그럴 수가 없잖아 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못 만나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여러분들은 말씀 끝나고 믿음으로 반응합니까? 과연 여러분들은 성경 큐티하고 믿음으로 반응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의 나라인데, 믿음으로 사는 나라인데 과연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1200만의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날마다 예수와 동행할 수 있느냐? 날마다 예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느냐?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소원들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처럼 그 풍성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데 누릴 수 있느냐? 왜 못 누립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냐는 거예요. 과연 우리의 셀 모임이 어떤 반응입니까? 어떤 말씀의 은혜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니까 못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안 되니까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오늘 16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16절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그들이 뭐라고 말하면, 야 빨리 가자. 우선순위를 두는 거예요. 이들이 만약에 회의를 했어요. 우리가 지금은 상황이 이러니까 지금 말고 일주일 후에 갑시다. 참 답답한 일은요, 제가 어떤 때 셀장들에게 문자를 보내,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어떤 일에 대해서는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점검하면 한 주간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루만 지나도 이들이 절대 못 봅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강보에 쌓인 아이를. 우리가 지금 이 누가복음 2장에 있는 이 사건은 천사가 가서 말해주죠. 구주가 누구냐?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가 있을 거야. 그를 가서 만나면 그가 바로 구주야. 그런데 마태복음 2장에 보면 동방박사가 찾아가는 사건이 나와요. 근데 동방박사가 찾아갔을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우리의 개념으로 따지면 마구간 구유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수님 만날 것 같죠. 근데 거기서 그렇게 말하지 않고 마태복음 2장에 보면 집으로 들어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이를 그 밤에 낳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환해졌어요. 사람들이 다 나왔어요. 아니 어떻게 아이를 여기서 낳았어? 집으로 들어가야지, 집으로. 어떤 사람이 방을 비워줬겠죠. 아, 거기 있어야지. 아이를 여기서 키우면 어떡하려고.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밤이 지나면 구유에 누워있는 강보에 쌓이는 아이, 구주를 만날 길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일주일 지나도 만날 줄 알아요. 열흘 지나도 그 일은 이루어질 줄 알아요. 어차피 내게 말씀하신 거니까 내일 다 처리하고 내 바쁜 거 다 뒤로 그냥 해놓고 그러고 나서 한번 찾아가면 그럼 되지 않겠어? 아니요. 그러니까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실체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는 다닌다고 하면서 기도는 한다고 하면서 왜 응답이 없느냐? 이처럼 안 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삽니까? 아니면 과연 믿음 없이 시늉만 내고 경건의 모양만 있어서 찾아가긴 찾아가되 일주일 후에 찾아가고 가긴 가되 투덜투덜하면서 가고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과연 만날 수 있는 삶의 모습인지 믿음으로 사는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 어떻게 보면 참 느긋해요. 근데 느긋하면 평생 가도 아무것도 만나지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공간은 그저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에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에요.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악한 마귀의 도전이 있어요. 성경이 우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뭐라고 말합니까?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지금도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너희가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 굳게 하라라고 하는 말의 뜻은 믿음을 사용하는 일에 가장 첫 번째로 두라는 것입니다. 뒤로 가면 갈수록 믿음은 허물어지니까 믿음을 두는 일에 첫 번째로 가라. 여러분들은 무엇인가의 명령을 들을 때 첫 번째입니까? 그날 시행합니까? 그 즉시 움직입니까?
늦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건 이미 다 끝나버린 일이에요. 늦게 가서 어떻게 구유에 누여있는 강보에 쌓인 아이를 만납니까? 그러니까 구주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기적이 뭔지 모르겠어요. 내 삶에 무엇이 나타나는지 모르겠어요. 왜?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이 목자들처럼 그 천사들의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너무나 상상 초월하는 그 기가 막힌 소식 아닙니까? 천사가 나타났다는 것도 너무 황당한 말이고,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는 말은 더 기가 막힌 일이고, 그걸 우리 같은 목자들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하늘에 서단 천군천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정말 꿈 같은 사건들인데, 이게 무슨 마음에 와서 닿겠어요? 이게 무슨 상식 세계 속에서 머릿속에 이해가 되겠어요? 납득이 되겠어요? 자기 옆에 양떼들은 있어요. 짐승들은 우글우글해요. 자, 이 상황 가운데 야 빨리 가자. 가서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있는지 한번 보자. 어떻게 그게 되겠냐고요. 그게 안 되니까 상식과 지식과 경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안에 덕지덕지 붙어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 보는 거예요. 그걸 덜어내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덜어내고 믿음 그 자체를 붙잡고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야 가서 보자. 그렇게 해보자. 한번 달려가 보자. 이게 셀 모임이에요. 이게 말씀 모임이에요. 이게 믿음의 교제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때는 뭐 좋아요 나빠요. 어떤 때는 힘들어요 괴로워요. 어떤 때는 돼요 안 돼요. 평생 그렇게 살아가니 무슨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기적을 봅니까? 항상 주의 일은 뒤로 미루고, 내 감정 때문에 미루고, 내 바쁜 일 때문에 뒤로 미루고, 내 컨디션 때문에 뒤로 미루고, 그러니 어떻게 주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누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요, 악한 마귀가 지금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도전하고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로 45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악한 마귀는 우리를요 자기 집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호시탐탐 다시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호시탐탐 다시 들어가고 싶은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그렇게 내 주변을 으슬렁으슬렁거리고 돌아다니는데, 나중에 다음번에 여유 되면 시간 되면 그러니 백전백패예요.
제가 신앙생활에서 깨닫게 된 게 한 가지 있어요. 응답이 없는 사람은 응답이 없게 행동하더라고요. 결실이 없는 사람은 결실이 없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기적이 없는 사람은 기적이 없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없도록 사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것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러기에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있도록 삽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을 누리도록 삽시다. 성탄의 기쁨을 누리도록 삽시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들었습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듣고 나서 뭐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천사들이 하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목자들이 듣고 나서 무시해버리면 에이 뭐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에요. 근데 그들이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어떤 반응을 했느냐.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무슨 마음과 무슨 생각으로 반응하느냐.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일날의 설교를 듣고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듣고 난 다음에 목자와 같은 반응을 하지 않고 그냥 뭐 강연 하나 듣는 것처럼 어떤 얘기 하나 듣는 것처럼 그렇게 앉아 있으니 그게 무슨 하나님의 나라의 기적을 봅니까? 그건 종교적인 의례와 종교적인 형식을 따랐을 뿐이지 생명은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게 무슨 신앙입니까? 예배를 나왔다 돌아갔다 뿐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맙시다. 아멘 합시다. 그렇게 살지 맙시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정말 제대로 되는 신앙생활, 그거 아닐 바에는 못하랍니까? 아싸라게 집어쳐버리고 평생 대충 놀다가 지옥 가버리면 끝나는 거지. 믿으려면 제대로 믿고 안 믿으려면 안 믿어버리고, 이건 믿긴 믿는데 믿음대로 살지도 않고 순종은 하긴 하는데 하라고 하는 시점하고는 상관없이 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컨디션대로 순종하고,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꽉 차 있으니 어떻게 그들을 보고 나도 예수 믿겠다는 고백이 이 땅에 나오겠냐고요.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줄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주여, 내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자기 열심 말고요. 자기가 불붙어서 자기가 컨디션 좋을 때 그냥 뛰어다니는 열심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즉시 우리의 반응이 어떤 반응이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를 그들이 찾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았어요. 그래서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17절, 16절, 17절 우리 같이 한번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을 듣자마자 야, 그렇게 해보자, 가보자. 그래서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달려갑니다. 그러니 당연히 만나죠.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라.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구하면 구할 수 있다. 찾으면 찾을 수 있다. 두드리면 그 문은 열려지게 될 것이다. 왜? 실체니까. 말이 아니라 능력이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그래 가보자 한번 그래서 우선순위를 두고 빨리 쫓아가 찾아보니 정말 있는 거예요. 가서 맞습니다. 천사들이 이렇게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말씀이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증명을 그들이 보고 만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은 결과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결과가 없습니까? 기도했다고 하는데 응답이 없습니까? 예배드렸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형통이 없습니까? 다 거짓으로 한 거예요. 다 거짓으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짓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가 믿음이 아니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믿음이 아니니 어떻게 그것이 나타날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매 순간 기적이 나타나야 되는 사람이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응답을 봐야 되는 사람인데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없이 행하니 이런 일들이 나타나고 이런 일들이 전혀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고 있냐 하는 거예요. 가장 가슴 아파할 분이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 실체인데 너는 왜 허무한 것으로 만드니? 우리가 허무한 것으로 만들고 나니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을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은 실체인데 우리가 대충 믿고 있으니 그래서 허무한 것으로 없는 것처럼 만들어버리니 차라리 실질적으로 딱딱 그 앞에 떨어지는 돈을 믿고 살겠다 하지 않겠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갖고 실체를 보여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목자들처럼 찾아갔더니 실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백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로 그대로입니다.
그걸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을 전하니까 그 말을 듣는 여러 명들이 그 옆에서 이런 반응들을 합니다. 우리 18절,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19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어떤 사람 놀랍게 여깁니다. 이 놀랍게 여긴다는 말 원어의 뜻은 뭐냐면은 그냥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별로 마음에 두지 않고 그런 일이 있어? 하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마음에 새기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복음은요, 실체를 본 자들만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실체를 보지 못한 사람은요, 아무리 의무감으로 전도를 한다고 해도 전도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거예요. 왜 나는 전도하는데 열매가 맺어지지 않을까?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은요, 너가 실체를 봤느냐 하는 거예요. 너가 실체를 봤느냐. 왜 나는 실체를 못 봤을까? 똑같이 예배드리는데 예배드리고 난 다음부터의 모습이 어떠냐는 거예요. 야, 그래, 해보자, 가보자. 그리고 우선순위를 두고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달려가는 그 모습, 그 말씀대로 걸어가 보는 것이 있었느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 판단 저 판단 다 해놓고 난 다음에 나중에서야 하고 난 다음에 그것도 순종인 양 그렇게 하고 있진 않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예수 믿는 버릇이 못 된 거예요. 정말 예수 믿는 버릇이 못 된 거예요. 저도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저 자신을 들여다봤어요. 나는 과연 예수 믿는 버릇이 괜찮나? 정말 하나님 앞에 내 버릇이 괜찮은 사람인가? 참 못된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 성도들은 과연 예수 믿는 버릇이 괜찮나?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잘못된 예수 믿는 습관들을 다 뜯어 고쳐서 우리가 실체를 확인하는 믿음의 산 증인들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해야 될 것이냐. 그 말씀 듣자마자, 그 큐티를 하자마자, 야 그래, 그거 그대로 이루어진다. 한번 가보자, 해보자. 가장 먼저 해보자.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그 명령대로 따라보자. 그랬더니 당연히 그 실체를 만나고, 실체를 만나고 나서 옆 사람들에게 말하니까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마침내 결론이 무엇입니까? 20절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 목소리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간. 그래요. 그 실체를 보고 그 실체 가운데 감격하는 그 사람이 당연히 찬송하며 기뻐하며 돌아가지 않겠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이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것은 분위기가 아니라고요. 예배의 감격을 누리는 것은 어떤 음악적인 감동이나 분위기가 아니라고요.
신앙생활의 감격은요, 뭔가 좋은 일이 가끔 생기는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믿고 보고 가서 해보자 라고 해서 그 실체를 확인한 그들이 누려지게 되는 당연한 찬송의 감격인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의 기쁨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과연 이 기쁨을 누렸던 시절이 언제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그냥 100%의 믿음 그대로 갖고 그냥 하나님 앞에 팍팍 가서 그 실체를 항상 확인했던 예배가 언제였습니까? 혹시 너무나 오래됐다면 그 신앙 다시 깨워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없었다면 그 신앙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이대로의 신앙생활 안전합니까? 이게 제대로 된 것입니까? 이 목자들은 천민이었고 일자무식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버릇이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버릇이 좋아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요, 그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믿음의 실질적인 증인이 되고요, 전도하는 자가 되고요, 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받고요, 그리고 그는 찬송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학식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재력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갖고 있는 위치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과연 나는 믿음대로 살고 있느냐? 이 한 주간 우리가 정말 바꾸고 변화시켜야 될 게 뭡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이 순수한 믿음, 여러 가지 말도 안 되게 덮여있는 정말 버릇없는 모습이 아니라 이거 다 벗겨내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깨끗한 믿음 들고 나가서 성탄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